예, 소맹이 아래리다. 예, 아래리다. 예, 소맹이 아래리다. 소맹이 사웃기로 황주 도화동이 호토없고 성명은 심학교요 을청년 정을 따르고 선호경으로 상처고 어미기른 딸 자식을 강부에다 싸서 안고 예집 전국을 다니면서 동양젓을 얻어먹여 개우 개우 길러내요. 십오 세가 되었는데 효행이 출전하여 애비 눈을 뜨인다고 남경장사 스님들께 삼백석 몸이 팔려 임당수 재속으로 죽으러 간지 삼 년이요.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두어 쓸데있어 비수 다른 칼목 강자목 쓴물 끊어주어 심항의 말도 구산의 주령을 갖춰버리고 버선발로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부치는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래. 아버지라니 누가 날 다려 아버지요? 누가 날 다려 아버지요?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. 남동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오금 삼 년인데 누가 달달이 아버지요. 아이고 아버지, 여태 눈을 못 뜨셨소. 이 당수 복랑중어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. 어서 어서 눈을 떠서 저를 급히 보옵소서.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을 모르는구나. 아니 청이라니, 청이라니, 이것이 웬일이냐. 내가 지금 뭐 수고 천리를 들어왔느냐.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. 척없는 내 딸 청이 여기가 어디라고 사도다니 웬 말이냐. 내 딸이면 어디 보자. 어디 내 딸 좀 보지. 어디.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. 아이고 가까워요라. 두 눈을 깜짝깜짝 깜짝 하더니만은 눈을 번. 야!